송지용님, 네, 송지용님께서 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질문을 하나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조금 긴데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조용한 청취자입니다. 전 작년 여름부터 러닝을 시작했는데요. 처음엔 2에서 3km도 뛰기 힘들었지만 서서히 거리를 늘려나갔습니다. 몇 개월 뒤엔 달리기가 너무 좋아 퇴근하면 무조건 10km를 달리고 왔습니다. 대회도 나가다 보니 평소보다 시간이 많이 줄어 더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11월인가에 나름 우수한 속도로 하프까지 뛰었고요. 그런데 12월 초에 10km 대회를 작년 마지막 대회로 뛰고 나서 왼쪽 엄지 발가락 관절이 아팠어요 라고. 통풍 검사도 하고 무지외반증 걱정도 되었는데 달릴 때 신발과 마찰로 인한 염증인 것 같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뭐 이런 경우에는 신발 교체를 또 고려하셔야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겨울 내내는 추워서 가끔 머신에서 달리기를 가볍게 했고 주로 등산을 했는데요. 2월부터인가는 가슴이 평상시에도 두근거리는 게 느껴졌습니다. 달리기를 하면 좀 더 심해지는 것 같고요. 심장 초음파와 24시간 심전도 검사를 일주일 동안 했는데 큰 이상은 없다는 그런 결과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심박수가 조금 올라간 것 같다고 합니다. 베타 차단제, 고혈압, 협심증에 쓰이는 약인데요. 이거를 미량 처방해서 먹으면 조금 나아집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작년 말 기록 경신에 너무 무리해서 달려서 심장에 무리가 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더 달릴 수 있을까요? 달리면 엄지발가락도 좀 안 좋아지는 것 같고요. 마음은 더 달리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좀 글이 길었지만 사실 여러분들도 비슷한 경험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고 또 경험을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분의 의견에 대해서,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런 경우는 약간 그 의학적으로 관련된 부분들은 굉장히 저의 개인적인 생각, 저의 경험을 기반으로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요. 꼭 이제 그 송지용님께서는 다른 분들의 의견도 좀 더 많이 청취를 해보시고 또 스스로 여러 가지 자료나 도서를 사서 읽어보시면서 한번 본인의 몸 상태를 스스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제 경험담 기준 얘기를 좀 드릴게요. 자, 일단 저는 사람마다 그 최적의 성장 곡선이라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초반에 굉장히 급격하게 성장하다가 뒤에는 천천히 성장하신 분도 계시고요. 처음에 성장이 정말 더디다가 후반에 갑자기 성장하신 분들도 계시고, 굉장히 이상적인 케이스지만 동일한 기울기를 가지고 꾸준하게 성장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이게 웨이브가 두 번을 치시는 분들도 계시고 상당히 다양합니다. 이거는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자, 그런데 어쨌든 이 성장 곡선이 사람마다 있는데요. 고유의 성장 곡선이 있는데 이것보다 느리게 성장을 하시게 된다면 그러면은 본인의 몸 자체가 재미를 못 느낍니다. 달리기에 재미를 못 느껴요. 훨씬 더 빨리 성장하실 수 있는 분인데 훈련을 조금 강도를 약하게 하시거나 달리기 빈도가 좀 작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성장이 더디면 재미가 없어지고요. 또 적절한 성장 타이밍을 놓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반대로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시게 된다면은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재미는 있어요. 성장을 하니까 기록도 좋아지고 막 그러잖아요. 사람들도 주변에서 막 잘한다고 얘기도 해주고 인스타 올렸을 때 뭔가 뿌듯한 그런 기분도 있고 그러니까 너무나도 재밌어요. 하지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질문하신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무리가 상당히 많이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딱 맞추는 게 가장 좋죠. 그런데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질문 주신 송지용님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여러 가지 신체적, 의학적, 심리적 여러 가지 다른 이유들도 굉장히 있을 수 있지만 제 생각에는 본인 고유의 성장 곡선보다 조금 이르게 성장을 해서 몸에 무리가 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느긋하게 달리시면서 몸 상태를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조깅이라든지 LSD 위주로 달리면서 몸의 추이를 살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단기간에 급속도로 심박을 올리는 운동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보다는 좀 느긋하게 천천히 올리는 운동이 좋을 것 같은데요. 또 이런 운동들을 선택하실 때는 본인이 컨트롤할 수 있는 운동을 먼저 좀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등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너무나도 좋은 운동이지만 본인이 중간중간 필요할 때마다 강도를 컨트롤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산을 오르는 코스가 계속해서 바뀌니까요. 물론 험한 코스를 좀 천천히 가시거나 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운동량이 좀 늘어나니까 강도가 올라가니까 이런 건 조금 힘들고요. 달리기나 자전거, 수영 같은 유산소 같은 경우에는요. 평지를 달린다 그러면 더더욱이나 강도의 컨트롤을 조금 더 여유 있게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것들 좀 감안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질문 주신 분이 현재 약을 또 드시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물론 이 송지용님 질문 주신 거가 딱 맞는 건 아니지만 이 약이라든지 아니면 보조제라든지 보충제, 건강 보조식품 이런 것들 관련해서 영양제 이런 것들 관련해서 또 제 의견을 좀 드리겠습니다. 조금 관련이 있어서요. 약 드시고 영양제, 건기식 이런 거 드시는 거 좋고 도움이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걸 먹고 좋아진 몸에 맞춰서 과도한 운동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건 약간 어떻게 보면 부스터를 먹은 거예요. 우리가 부스터를 먹고 건강해진 몸이 원래 자신의 몸 수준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비타민 주사 아니면 뭐 포도당 수액 같은 거 있죠. 이런 걸 맞고 각종 영양제 막 처방을 다 받고 나면 컨디션이 확 올라옵니다. 그런데 그렇게 컨디션을 끌어올려서 달리기를 계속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는 어느 순간 아, 이게 내 몸의 기본 수준이야, 베이스야 라고 생각하고 거기에다 부하를 더 줘가지고 강도 높은 훈련을 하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순간 이런 보조수단을 끊지 못하게 돼요. 저의 경우에 예전에 그 아르기닌이라고 이걸 먹고 달렸는데요. 확실히 이게 아르기닌이 혈관을 이제 확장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 아르기닌은 혈액을 묽게 하는 건가? 아, 혈액을 묽게 해주는구나. 그리고 혈관 확장해주는 것도 있고, 아무튼 이런 것들 때문에 확실히 이걸 먹으니까 몸이 좋아지고 달리기를 할 때 피로감이 굉장히 덜어지고 특히나 호흡이 굉장히 편해졌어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제 평균 페이스가 막 보통은 제가 5분, 6분 페이스 달리다가 아르기닌 약 먹고 나서부터는 뭐 4분 후반대나 5분 초반대로 계속 평균으로 계속 달리게 되는 거예요. 너무 기분이 좋죠. 그리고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 이게 아, 이거 먹으니까 내가 잘 달려지네. 내가 이 정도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이네? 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느 순간 달리기에 도움이 된다는 각종 영양제를 막 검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런 것들 하나하나 주섬주섬 찾아서 먹는 거죠. 뭐 그런 거 먹을 때마다 기록이 조금조금씩 좋아집니다. 달리기도 편해지고. 그러니까 이게 반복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게 당연한 걸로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너무나도 기본이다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다 제가 아르기닌에 부작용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몸에 수포가 자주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르기닌 드시는 분들 중에 보면 뭐 손가락 사이라든지 발가락이라든지 이런 곳에 굉장히 작은 수포 같은 거 있죠. 이런 것들이 잡히는 경우가 있고요. 특히 저는 달리기를 하다 보니까 발에 잡힌 작은 수포가 커져가지고 이제 좀 큰 물집처럼 되는 경우도 많고, 그런 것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아르기닌을 끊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퍼포먼스가 확 떨어지겠죠. 그거는 어떻게 보면 원래 제 몸으로 돌아오는 거거든요, 분명히. 그런데 저는 아, 기량이 떨어졌다라고 생각하면서 기분이 같이 동반 다운됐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이게 수포 문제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또 아르기닌을 또 주문해가지고 해외 주문해가지고 또 먹었어요. 잘 달려지죠. 기분 좋아요. 그러다가 또 수포 문제가 계속 생기니까 도저히 안 돼서 이제 끊었는데 또다시 기분이 다운됩니다. 지금 와서 이제 좀 곰곰이 생각해 보면 지금 현재 상태 아무것도 섭취하지 않고 있는 상태가 제 이제 기본적인 몸뚱아리에서 나올 수 있는 최고의 기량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약을 먹고 나오는 거를 나의 기본 기량으로 생각하는, 플러스 된 게 아니라 기본 기량이라고 생각하고 거기다가 더 푸시를 막 했던 것들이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때 송지용님처럼 무리해서 달리기를 하다 보니까 나중에 약도 끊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어떻게 되냐면 몸이 급다운되면서 거의 한 달이나 그 이상 급격한 피로감, 일상생활에서도 계속해서 뭔가 내 몸이 이렇게 피로에 이렇게 젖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 이런 피로감이 지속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힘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물론 뭐 약을 드시고 고강도 훈련을 하면 몸 자체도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기량이 늘어나기는 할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심리적인 문제 같은 것 같아요. 계속해서 내가 뭔가를 먹는 거에 의지를 많이 하게 되고 그냥 그게 디폴트가 되면서 수시로 항상 뭔가를 먹고 있게 됩니다. 1년 365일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 어디에 좋다, 어디에 좋다, 어디에 좋다 한 세네 개씩 계속 먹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것들. 네, 보조제를 먹고 좋아지면 그냥 좋아진 걸로 만족하고 평소 달리기를 그대로 하거나 어쨌든 자신의 몸에 맞춘 계획을 순차적으로 짜고 계획을 해야 되는데 욕심인지 뭔지 하여튼 좀 무리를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네. 지금 이제 송지용님 같은 경우에도 약을 먹고 좋아지셨다고 하는데요. 그게 좋아진 건지 아니면 끌어올린 건지 한번 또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 그 약을 평생 드시면서 달리실 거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저는 이제 송지용님에게 좀 개인적인 의견인데 강도를 일단은 조금 줄이시고요. 느긋하게 성장 곡선을 한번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면 안 되니까, 그리고 하다 보면 마음이 급해지니까 종이를 하나 꺼내시고 올해 연말까지 어떤 식으로 훈련을 하고 기록을 만약에 단축시키고 싶다고 하신다면 어느 정도 수준까지 몇 월 달에는 어디까지 어디까지 한번 해보시고요. 그걸 한번 보세요. 너무 급하게 올라가는 건 없는지 그렇게 계획을 짜시고 좀 답답하시더라도 우선 그 계획대로 진행하시면서 몸 상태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그렇게 느긋한 성장 곡선으로 훈련하는데도 무리가 계속 간다 그러실 수 있거든요. 그때는 정말 신체에 문제가 있는 거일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조금 더 정밀한 검사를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충분한 답변이 답변이 됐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빨리 지금 현재 몸 상태 안 좋다고 하셨는데 빨리 정상으로 돌아오셔서 예전처럼 즐겁게 달리기 하시면 좋겠습니다.
You move me, move me to my core. 'Cause when I feel like nobody, nobody, like nobody, you got me feeling good, like I'm drowning, drowning in your love.